K1 들면 점프해야지. <laughs>
점프의 묘미.
점프해야 돼 원래 K1.
이거 자기 원하는 플레이하고 남 탓하지 마봐 이거. 잘 해보자. 얘네들 왜 얘네들한테 왜 지냐.
큰 갈게요.
말이 안 되지.
할 수 있나?
큰적 큰적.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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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큰 들어왔어.
하나 더.
할 수 있나?
큰 패스 하나, 큰 양각 하나.
패스 반 패스 반. 패스 핵자리 뽑았어.
패스, 라스트.
작게 작게
패스자 패스자.
아, 짝짝.
작게 라스트. 작게 올라와.
아, 여기 시즈 뭐야, 눈 아파.
짝짝 빼러 오는 거죠.
짝짝 들어오나 본데.
뱅크 언더 안 봐도 돼.
왔다.
짝짝.
적배.
언더 보면 된다.
언더고.
아니 큰 적.
큰데 왔다.
오 뭐야.
와, 저는 한 대도 안 먹히네.
반헤드 반헤드 반헤드.
노인네 나노.
나이스.
뭐 웬내란이야.
핵자리가 따인 거 아니었구나.
박스를 아까.
아, 햇살이 안 갔어.
흰색에.
패스 못 봤어요.
짝짝.
그래 삥 먹었어.
빨점 하나, 큰적.
바로 오른쪽 붙어있는 것 같아.
언덕 어디야?
박스, 박스, 박스.
뭐야.
큰적.
하나 더. 흔적 하나 더.
잡았어요. 하나 더, 하나 더.
야, 나 멀어.
그럼 누구지?
어디야?
큰 적이고
한 명 몰라요.
하나 중이겠지.
언덕 조심해봐 이거.
하나 중이겠지. 탱크 해야지. 18.
머리 날라갔는데?
와우.
자료용기인데 다 바로 나오네.
아이고.
어, 딱 아다리.
언덕 뒤. 패스.
패스 필, 패스 필, 광. 서버형 필이야. 이렇게 세 발.
응.
큰 연막 갔어.
흔적 하나.
이거 한 밀자. 큰 밀자.
어, 뭐야, 불.
일자에 삥 났어.
다 둘이에요. 밀어야 돼.
오른쪽 큰적, 큰적.
적배 하나. 작게 올라오는 거 조심.
큰 짤이고.
큰적 하나.
큰자 하나.
작게발.
짧게.
방 개피.
아, 씨발, 잡혔다.
중들, 중들.
잘하는 충돌자 안구사모니.
아, 씨발 안구를 그냥 안구 파열 시켰다.
응? 패스 하나 있어요.
작게, 아, 작게래.
죽었네. 큰적 하나.
짝 설대 하나. 스나. 언덕 스나.
컷.
패스 잘랐어요, 이거.
큰적 둘.
이거 뭐, 우리 너무 따로 가는데?
밑 조심해.
아니, 뭐, 각자 플레이하는 건데 너무 따로 가는데? 그냥 지겠다는 마인드야, 이 정도면.
<laughs>
진짜 지겠다는 마인드야. 오.
까비.
진짜 리얼 이기는 게 기대가 안 돼.
응, 맞아.
수세미 똑바로 안 해?
2층 안 보여. 중 언더.
어.
쓰나다 이거. 쓰나야. 딱 털었다 하나.
지하 갈게.
응. 짧게 봐줄까?
작게, 짝, 둘이야.
설대 차머리 차머리 차머리.
설대 그대로.
오른쪽에도 있어요. 작게.
오른쪽 하나.
작게, 작게. 짤.
설대 반해도야.
설대, 설대. 설대
나이스.
잡았어.
짤. 딱 뚫었어요.
큰들, 큰들.
폭 빠져.
보고 있어.
2층 하나.
아 씨발 좋겠다. 2층 하나 더.
나이스.
2층.
2층 스나다.
나이스.
용이 잘하노. 쓸데없이 화려하네.
잘하는 것도 아니야.
쓸데없이 화려해가지고.
따라라. 얘는 짝 쏠 수도 있어.
빨점, 중차.
빨짜, 빨짜.
큰 스나.
벙커, 벙커.
스나짜.
나이스.
라플도 있어.
불짤.
나이스 하나 더.
우물 조심해봐. 우물 안 보였거든?
장전할게.
우물 없어, 우물 없어.
벙커, 벙커 하나 더, 벙커 하나 더.
우물 없어, 우물 없어, 우물 없어.
제주 빼봐. 빼서, 지하 들어오는 거 봐봐.
아 미안 미안. 잡았어.
아니야, 아니야. 뒷박.
아, 아니야, 아니야.
뒷박, 뒷박. 압박, 압박. 나이스.
라스트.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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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야.
또 다 가서 줄게.
필, 필.
나이스.
필, 필.
<laughs> 달룰라.
<laughs> 조작 혼자예요. 지하발.
어디야?
아, 대가리가 안 보여. 박박스나.
지하 있어요, 이거.
저 씨발 에임을 어디다 잡는 거야, 이 새끼.
셋 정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깔점.
지하철.
깔끔하게.
보일러 하나.
중차 조심해봐요. 스나 안 죽었어요?
각박 하나. 이미 조심요.
음.
어.
뭐야.
둘, 라포.
중, 장, 착, 착, 착. <clears throat> 착 들어왔어요.
우물 둘이야, 우물 둘. 우물 하나 있고.
우물 하나. 둘.
이미들 둘, 이미 둘.
우물 쪽.
우물 하나.
다운.
이미 아마 우물빨점.
우물. 스나 살아있다. 중스나 조심해봐. 중스나.
아, 각박 쓰나.
박박스나 큰
아, 씨발.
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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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킹스 킹스.
네.
방금 소리. 스나일타. 연막 오른쪽으로.
연막 뿌리지 마.
오른쪽으로 던져.
오른쪽, 오른쪽.
어.
한 명 패스해도 되겠다 이거. 하나 싸짜리다 일단. 박박 하나.
나 완빙. 중 울배 조심.
형 2m 하나, 2m 하나.
울배 조심, 울배.
짝살 맞다.
빠졌어, 빠졌어.
이미 빨점.
이거 폭 하나 넣, 밀어.
울중 들어왔어요.
너무 낮아.
중 개피. 작게 내려간다. 작게 개피, 작게 개피. 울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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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배로. 이밋으로 간다, 이밋.
하나.
운이 사운드 들리는 거 있죠? 저거 개피.
호야, 나 빠진다.
네네. 우물.
이형 둘인데?
어.
이민이
이밋 하나 더.
우물.
중조심. 하나 중조심.
어, 우물. 큰 들어왔어요.
뭐야?
뭐야.
뭐야 얘. 라스트다.
얘 뭐야? 쏘리. 무조건 걸어. 저.
준표 위장 귀엽다. 볼 때마다.
음.
까비.
어.
어떻게 손잡이 다 달려있냐 총에.
둔탁하네.
씨. 스나도 하나 만들어주라 손잡이.
개소리야.
좀 이상할 것 같지 않아 그러면?
방화총이라고?
네, 스나 강화총이면은 존나 아파. 큰 드레스 셋.
중적 하나.
우물 하나.
하나 더. 팔점.
힘들.
지하. 짝 조심요. 지하 나오고 작게 타요.
죽 먹어봐 이거.
아이고 어디야?
작게.
작게 컷, 작게 컷이야.
감사.
갑박스나래요.
하나 더 큰 에서 하나 중으로 빠진다.
큰 스나고
아니, 중으로 빠진다. 큰 에서 중으로 빠진다. 큰 에서 중으로 빠져요, 지금. 왔어요, 지금 앞에. 라스트 큰 스나.
빨짜리고.
큰 스나.
어머 큰적스나 어머 어머 큰적스나예요.
스나?
<clears throat> 뒤로 쭉 빠졌는데.
놀부 같겠다 그러면. 놀부 안에 클라 1mm.
1mm, 1mm. 반애들 개피, 초개피, 초개피.
바레드 개피예요.
나 피 없으니까 살릴게.
아니, 뭐, 패스 보는 거 아니었어?
못 봤어.
아.
피 없어서.
아이고.
큰이야.
<laughs>
<laughs> 씨발 폭 던지러 갈.
죽는다. 큰 드레스. <clears throat>
우물 하나. 큰 볼러 스나.
중 나왔다.
큰 뚫겠다
중보일로
각각 이밑돌
이거.
하나.
이밑돌 이밑돌.
볼로 다운이야, 볼로 다운.
나 빠진다. 아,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딱 2층
와 들어왔어요. 큰 들어왔어요. 기둥도 있어요.
아, 방해다. 중한다. 아, 쓰나?
아, 2층 아니야?
어, 앞에!
기둥 쓰나?
기둥. 우물로 빠져요.
우물?
우물 빠졌다, 빠졌다.
준표가 잡아, 이거. 어이구.
나이스.
씨, 이 형 또 칼빵 하려고, 씨.
뭐야?
누구야?
그로 아닌가?
아, 공부로? 중앙에 폭 하나만씩 까줘, 이거 다음에. 중앙 중차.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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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게.
짧게 들어간다, 짧게, 짧게.
나이스.
아, 지하, 지하. 나이스.
중차 쓰나?
뭐야? 아.
중차 쓰나?
큰 애 있다.
이쪽 폭 누가 깠어?
우리가 안 가네.
빡 하나. 작게.
조금 이따 먹게. 끝났어?
작게 있어. 빡.
없어.
먹으러 가자고?
벙커, 벙커.
짧게, 짧게 봐, 짧게.
각박 하나, 각박 하나.
빡 깠어.
각박자.
작게 조심.
짧게 아니, 지하인가 보다, 이거.
선수 안 왔어.
지하 조심.
잠깐만, 나 큰 갈게.
지하겠다, 이거.
지하.
이게.